오, 잠깐, 잠깐. 이리 와. 아차, 우리 보스 왔네. 잠깐만, 맘마 줄게. 잠깐만. 맘마, 요 앉아봐. 맘마 줄게. 응. 이리 와. 응. 응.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우리 보스. 응. 보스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아이고, 우리 보스 왔네. 응? 구름도 멋있고, 그지? 못 들은 줄 알았지, 우리 보스. 응? 천천히 먹어. 가? 이리 와. 이리 와. 어, 맨손으로 해도 왔네? 좀 이따가 줄게. 잠깐만. 어. 맘마 줄게. 잠깐만 있어. 어? 맘마. 응? 알았어. 자꾸 와. 응. 자, 아저씨 기다린다. 잠깐만. 천천히 먹어. 신기하지? 말귀 다 알아듣잖아. 어? 응. 마누라 주러 갔어. 오늘 3.1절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찾아오는 나의 자연 친구 직박구리, my friend 보스. 오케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안 빠지고 찾아오는. 아, 보스 와이프도 왔네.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맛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찾아오는 나의 친구, 자연야생 직박구리. 뭐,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괜찮아? 천천히 먹어. 응. 아이, 잘 먹었다. 예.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천천히, 천천히. 아무도 없으니까 천천히. 응? 비둘기하고 저기 까치하고 아무것도 없다. 까마귀도 없다. 사람들도 없어. 천천히 먹어. 아이, 맛있다. 너 마누라는 겁쟁이라 안 오지? 데리고 왔어?
천천히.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옳지. 아저씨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아저씨 오기 전에. 빨리. 옳지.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뭐. 괜찮아요. 저 온다. 저 아저씨 온다. 아저씨 온다. 잠깐만. 아저씨 온다. 잠깐만. 아저씨 온다. 잠깐만. 조금만. 됐어. 오케이. 응. 좀 기다려. 비 오니까 테이블에 못 줘. 내려와. 빨리. 내려와. 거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비 오니까. 옳지. 응. 거기 먹어. 아이고, 비에 흠뻑 젖었네. 아이고, 비에 흠뻑 젖었네. 천천히 먹어. 보스는 손에 먹고 갔지. 천천히 먹어. 아이, 맛있다. 천천히 먹어. 오, 잠깐, 잠깐. 이리 와. 아차, 우리 보스 왔네. 잠깐만, 맘마 줄게. 잠깐만. 맘마, 요 앉아봐. 맘마 줄게. 응. 이리 와. 응. 응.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우리 보스. 응. 보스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아이고, 우리 보스 왔네. 응? 구름도 멋있고, 그지? 못 들은 줄 알았지, 우리 보스. 응? 천천히 먹어. 가.